관객 놀죠.
자, 날려가라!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어제스런 가면 뒤 가려져 있는 소녀의 눈빛과 같은 반짝이는 눈부셔. 한 번쯤 철없이 울고 싶었을까. 네 가슴 안에서 너를 닮은 그처럼
날아라!
어떤 순간 잠드는 믿음이 널 찾아간 시간 마치 보는 사람처럼 마치 꿈을 꾸는 아이처럼 모두 함께 나를 따라 발을 맞춰.
오. 자, 한 번 더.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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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자, 피카츄 100만 포인트. 정석희, 응, 정석희 한 번 더. 자, 마지막 한 명 더 정석희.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소리 질러! 자, 마지막까지 즐겨봅시다, 여러분들. 자, 돌아보자, 슬슬. 마지막까지. 소리! 소리 질러!
Everybody, everybody. 노래가 꺼졌어. 노래가 꺼졌어. 어떡하지? 에이그. 아, 전화가 왔어. Everybody. 아, 오빠 멋져요. 오빠 멋져. 오빠 멋져. 마무리! 자, 얘들아 일어나봐. 이럴 시간이 없어. 자, 우선 여러분들 안내 말씀 드릴게요. 저희가 여기서 정해진 시간 동안 공연을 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신고가 받으면 저희가 공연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뒤에 통행을 방해하면 안 되니까 좀 앞으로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8시인데 뒷팀이 왔나?
네, 방금 또 경찰 그 관님 왔다 가셔가지고 경관님이 왔다 가셔가지고 네, 저희가 신고를 먹으면 공연을 이렇게 이어서 못합니다. 조금만 더 여기 앞으로 coming coming thank you. Hello, hey, 야 임마, 야, 야. 좀 더 come here pleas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야, 얌마니까 쳐다보네.
Yeah, you're a good man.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you know gentleman? You know gentleman? Ah, yeah, thank you, thank you. You're a handsome guy. Okay. <laughs> 자.
8시. 뒷팀이 왔는지 확인해야지.
아, 다음 팀이 있네요.
아, 그러면 그만해야지.
자, 우선 그럼 저희가 지금 여기 시간 정해져 있는 시간이